Noseslide는 한발서기와 비슷한 밸런스를 갖습니다. 중심축은 노즈에 있으며 머리와 골반 위치에 의해 밸런스가 잡힙니다. 한 발로 중심 잡기나 ledge에 발을 올리는 것은 사실 생각하지 않아도 누구나 쉽게 가능합니다. 거는 연습을 먼저 하는 게 좋은데 걸고 바로 떨어지기보다는 버텼다 내려오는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올라가 버티지 못하는 것은 중심이 빠졌다는 얘기며 걸자마자 바로 떨어지는 원인이 됩니다. 진입할 때 시선을 ledge 위, 상체를 정면으로 열어줍니다. 걸 때는 노즈를 가져간다기보다는 발을 ledge에 맞춘다고 생각하는 편이 쉽습니다. 노즈를 꽂는다는 생각을 할수록 발이나 중심, 보드가 빠지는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진행 방향으로의 밸런스 역시 노즈를 기준으로 축이 형성됩니다. 기존의 알리를 정확히 하지 않으면 발이 빠져 브레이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체중 싣는 것이 적응되고 나면 밸런스의 조절로 작은 면적으로 쉽게 밀 수도 있습니다. 아웃할 때의 방향은 시선과 상체의 방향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